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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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오, 대박. 아, 아, 어, 아, 오, 대박. 아, 아, 오, 대박. 오, 대박, 대박. 아, 오, 대박. 대박. 진짜 미쳤다. 안녕하세요. jjongto이입니다. 오늘은 미니브랜드 디즈니스토어 에디션 언박싱을 해볼게요. 저는 샵디즈니에서 직구를 했고요. 샵디즈니에서는 3개 세트로 29.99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저는 디덕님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어요. 저는 3세트를 구매해서 지금 총 9개의 볼을 가지고 있습니다. 겉에 보시면 디즈니 스토어 에디션이라고 적혀있고 디즈니, 픽사, 마블, 스타워즈 이렇게 4종류의 피규어들이 들어있대요. 50가지 이상의 종류가 있다고 하니까 제발 중복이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하나씩 뜯어볼게요. 이렇게 포장을 벗기니까 귤 같지 않나요? 이렇게 한 칸마다 하나씩 해서 총 5개가 들어있는데 빨리 뜯어보겠습니다. 대박! 처음부터 바로 제시가 나왔어요. 미쳤다 진짜. 디즈니 스토어에 팔고 있는 제시의 미니어처 버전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아, 진짜 귀엽다. 처음부터 너무 성공적이에요. 오, 황금색! 이 황금색들이 약간 시크릿? 레어 그런 거라고 알고 있는데 조금 구겨졌지만 카에 나오는 라이트닝 맥퀸 그 장난감 황금색이 나왔어요. 오, 대박! 베이비돌 백설공주가 나왔어요. 와, 진짜 귀엽다. 베이비돌 인형이 손에 인형 하나씩 달고 있는 거 아시죠? 여기는 인형은 아니지만 이렇게 새 그림 스티커가 같이 붙어있네요. 진짜 베이비돌이랑 패키지도 똑같이 생겼어요. 너무 귀여운데? 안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종이에 이렇게 다 나와 있네요.
보면 스타워즈 시리즈도 있고 베이비돌 시리즈도 있고요. 클래식 돌 시리즈도 있고 그 다음에 쇼핑백들, 디즈니 스토어 쇼핑백들이랑 장식장, 선반 이렇게 있고요. 뭐 미키 미니 장난감도 있고 여기 마블 시리즈도 있고요. 그리고 픽사인데 여기 토이스토리들, 저는 이 토이스토리 시리즈가 다 모으고 싶은데 과연 오늘 다 나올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 황금색들, 이 황금색이 울트라 레어래요. 울트라 레어인데 바로 첫 공에서 나와버렸습니다.
오늘 뭔가 운이 좋은 것 같은데? 3개 뜯었으니까 여기에 2개가 더 남았습니다.
짠! 오로라 클래식 doll이 나왔습니다. 좀 못생겼지만 그래도 패키지 자체가 너무 귀여우니까 괜찮습니다. 멀리서 보면 괜찮아요. 미키 주방놀이 장난감인가 봐요. 앞치마도 있고 이렇게 가스레인지랑 있는 거 보니까 미키 주방 장난감 미니어처네요. 이거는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서 그냥 박스만 나온 거예요. 안에 열어봤는데 그냥 종이만 이렇게 들어있네요. 첫 번째 공에는 이렇게 5 친구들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공도 빠르게 뜯어볼게요. 오! 클래식 doll 벨이 나왔습니다. 벨은 그래도 아까 오로라보다는 좀 괜찮죠? 스타워즈 스톰트루퍼 맞나? 스톰트루퍼가 나왔습니다. 스타워즈는 제가 잘 모르지만 이것도 디즈니 스토어에서 파는 거랑 진짜 똑같이 생겼네요. 짠! 버즈입니다. 와, 너무 귀엽다. 진짜 대박이죠? 토이스토리 친구들 벌써 제시와 버즈 이렇게 두 친구를 모았습니다. 네 번째, 토르의 망치 묠니르가 나왔습니다. 마블도 좋아하긴 하는데 장난감을 딱히 사진 않거든요. 이런 미니어처는 좋네요. 어차피 큰 장난감을 살 일이 없으니까. 아! 첫 번째 공에 울트라 레어로 나왔던 라이트닝 맥퀸 이 장난감이 일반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아까는 요 울트라 레어 버전 황금색, 그리고 요거는 일반 버전. 두 개는 색깔이 다르니까 중복은 아니라고 합시다. 두 번째 공에서는 이렇게 5 친구들이 나왔습니다. 아! 첫 번째 중복이 나왔습니다. 스톰트루퍼예요. 중복이면 토이스토리가 중복이면 좋을 텐데. 아! 또 중복이에요. 연속으로 중복은 좀 너무하지 않나? 아, 아깝게 도색이 잘못된 게 아니고 그냥 오로라는 이렇게 생겼나 봐요. 아! 오! 벨 중복인 줄 알았는데 야수가 나왔습니다. 벨이 또 나온 줄 알고 진짜 험한 말 할 뻔했는데 다행이에요. 이렇게 세트가 완성됐습니다.
뭐지? 아! 스타워즈! 이거 밀레니엄 팔콘 맞나요? 스타워즈를 잘 알지는 못하는데 아무튼 요게 나왔습니다. 스타워즈는 이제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오, 대박! 앨리스 베이비돌이 나왔습니다. 아, 그림 너무 귀엽죠? 아, 귀엽다. 제가 큰 베이비돌은 모으지 않는데 요 미니어처 시리즈로 다 모으고 싶네요. 너무 귀엽다. 세 번째 공에서는 이렇게 5 친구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 공이에요. 미키? 와, 미키 자동차 장난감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아까 카처럼 조종하는 그런 건가 봐요. 얘도 여기가 좀 찌그러졌네요. 여기 이런 테이프가 왜 이렇게 붙어있는지 모르겠네. 이것도 이상해요. 테이프가 이상하게 붙어있어요. 이거는 이따가 한번 수리를 해줘야겠습니다. 미키. 오, 대박, 대박. 베이비돌 팅커벨이 나왔습니다. 아, 진짜 귀엽다. 이 베이비돌 시리즈 진짜 귀엽네요. 베이비돌은 중복 없이 벌써 3개째 모으고 있습니다. 미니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나름 귀엽네요. 아, 뭐지? 짠! 블랙 위도우 피규어입니다. 아까 미니랑 같은 피규어 시리즈인 것 같고요. 블랙 위도우를 좋아하기 때문에 마음에 듭니다. 제발 토이스토리, 제발. 오, 대박! <laughs> 대박! 진짜 미쳤다. 우디가 나왔습니다. 와, 이건 진짜 미쳤다. 우디 너무 귀엽죠? 토이스토리 메인 3인방. 이렇게 버즈랑 제시랑 우디랑 이 세 친구만 있어도 성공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행복해요. 다섯 번째 공이에요. 아, 이거 뜯기가 너무 불편하다.
어? 뭐야? 아, 무슨 도시락통인가 봐요. 미니 도시락통이 나왔습니다. 열리나? 열리진 않는 것 같고 도시락통보다는 피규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중복은 아니니까 약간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우디! 우디가 또 나왔습니다. 디즈니 스토어처럼 짜르르륵 올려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완전 만족. 뭐야? 아이언맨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아까 그 블랙 위도우랑 같은 시리즈 그 피규어가 나왔어요. 뭐야? <gasps> 대박! 불스아이예요. 와, 미쳤다. 불스아이까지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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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만족. 아, 팅커벨. 중복이에요. 중복이지만 귀여우니까 그래도 다른 거 스타워즈 이런 거 중복보다는 훨씬 낫네요. 다섯 번째 공에서 나온 친구들입니다. 여섯 번째 공입니다. 아! 스타워즈입니다. 스타워즈에 나오는 R2-D2예요. 그래도 R2-D2는 아는 애라서 다행입니다. 아! 토르의 묠니르가 중복으로 나왔습니다. 오, 대박. 엘사예요. 엘사 클래식 돌이 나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대박. 라푼젤. 라푼젤 클래식 돌입니다. 클래식 돌 시리즈 거의 다 모은 거 아닌가요? 클래식 돌 시리즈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유진이랑 신데렐라 빼고는 다 나왔네요. 유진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무슨 도시락통이 중복이에요. 토이스토리 중복 나오라니까. 일곱 번째 공이에요. 스파이더맨 가면이 나왔어요. 물론 스파이더맨을 좋아하긴 하는데 요건 좀... 쇼핑백이 나왔습니다. 오, 근데 토이스토리 쇼핑백이에요. 이건 괜찮은데? 쇼핑백은 좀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토이스토리 쇼핑백은 괜찮은 것 같아요.
종이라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중복은 아니니까. 그리고 토이스토리 쇼핑백이라서 나름 마음에 들어요. 아! <laughs> 토이스토리 중복 나가도 괜찮다고 했더니 제시가 또 나왔습니다. 우디도 2개니까 제시도 2개인 걸로. 그럼 이제 버즈도 2개가 나와야 되는데. 아까 그 피규어 시리즈 그거 스티치 버전이 나왔습니다. 나름 귀엽죠? 7번째 공의 마지막. 아! 아니 이건 진짜 진짜 이건 아니지 않나요? 도시락통이 3개째예요. 3단 도시락이 됐습니다. 이제 공이 2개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 선반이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선반이 있어야 얘네들을 올려놓을 수가 있는데 제발 이 2개에서는 선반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토이스토리 알린이랑 포키 둘이 꼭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제발. 오, 대박! 유진! 플린라이더가 나왔습니다. 아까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진짜로 나왔네요. 라푼젤이랑 세트 완성입니다. 다음은 쇼핑백입니다. 이번엔 공주들 쇼핑백이네요. 이렇게 공주들 얼굴이 들어간 쇼핑백입니다. 근데 선반이 나와야 되는데 스타워즈 중복이에요. 미니 중복이에요. 마지막. 아! 아니, 묠니르. 이거는 3개째입니다. 이번 거는 완전 중복 파티입니다. 이제 마지막 공밖에 남지 않았는데 약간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혹시 여기에 선반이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발 선반 하나, 두 개? 두 개는 안 나올 것 같고 하나라도 나왔으면. 그리고 포키랑 알린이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스톰트루퍼 또 나왔어요. 이것도 3개째입니다. 대박! 에리얼이에요. 에리얼 베이비돌이 나왔습니다.
사운드도 있고요. 귀엽다. 대박! 신데렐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클래식 doll은 다 모은 것 같은데요? 토이스토리를 다 모으고 싶었는데 클래식 doll을 다 모아버렸습니다. 제발, 제발. 아, 유진 중복이 나왔습니다. 안 돼. 마지막. 아! <laughs> 또 스타워즈인데 그래도 없었던 중복이 아닌 다스베이더가 나왔어요. 다스베이더 맞나? 다스베이더 맞나요, 이거? 아무튼 요렇게 나왔습니다. 아니, 분명히 달그락 소리가 났는데 하나도 없네요, 선반이. 이럴 수가 있나? 아까 이거 자세히 안 봐서 못 봤는데 보핍도 있었네요. 알린이랑 포키랑 보핍 셋 다 안 나와서 혹시 중복이 있으신 분들은, 그 베이비돌은 저 지금 안나 빼고 다 나왔거든요. 혹시 안나도 중복으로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셨으면. 오늘 언박싱한 결과물은 이렇습니다. 클래식돌은 전부 모았지만 유진과 오로라가 중복이고요. 도시락통은 3개, 미키 주방이랑 자동차 장난감 이렇게 나왔고, 묠니르 3개 중복, 스파이더맨, 그리고 피규어 시리즈들은 이렇게 미니가 중복이고요. 토이스토리는 우디랑 제시 중복, 그리고 버즈랑 불스아이 이렇게 나왔고, 베이비돌은 안나 빼고 다 나왔어요. 팅커벨은 중복이고요. 스타워즈는 다스베이더 하나에 스톰트루퍼 셋, 그리고 우주선 둘, R2-D2 하나, 그리고 쇼핑백 2개, 마지막으로 카 시리즈 장난감 기본이랑 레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뭔가 성공인 것 같으면서도 망한 것 같기도 한 그런 랜덤이네요. 몇 개를 더 구매해야 하나 그런 고민이 드는 결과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